미도야, 미, 미도야, 조금, 조금만 참아. 어? 어? 아, 아저씨가, 아, 아, 아저씨가 내, 내가, 내가, 내가 금방, 금방 갈 테니까. 우리 미도 잘 참을 수 있지? 어? 옳지, 옳지, 착하다. 그래, 그래. 아저씨가 금방, 금방 또, 또 전화할게. 응?
왜 최민식 배우의 연기는 연기 같지 않고 실제 사람의 모습 같을까요?
어떤 허구의 얘기를 우리는 표현하는 건데, 허구의 인물을. 그게 사기가 되지 않으려면 내가 믿고 해야 되거든요.
해야 한다.
예.
내가 진짜로 느꼈던 감정, 내가 정말로 경험했던 것에서 모든 것을 배운다. 중요한 것은 내 진심과 진정성을 담는 것이다. 부끄러운 모습, 추한 모습까지도 모두 다 내놓고 카메라 앞에서 나를 완전히 열어보이는 거죠. 온전히 인물 그대로의 모습을 담아내기 위해서 자신의 망가지는 모습까지도 다 열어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알아가고 사람에 대해서 연구하고, 아, 더, 그래서 또 삶에 대해서, 그래서 영화가 공부인 것 같아요.